안녕하세요. 안전지킴이 오소영입니다. 신나는 겨울 체험학습이죠. 눈썰매장에 도착했어요. 친구와 함께 썰매를 타려고 해요. 그런데 먼저 출발한 친구가 아직 완전히 내려가지 않았는데 나도 얼른 타고 싶어졌어요. 이럴 땐 어떻게 해야 안전할까요? A. 안전요원의 신호를 무시하고 바로 출발한다. B. 안전요원이 신호할 때까지 기다렸다가 출발한다. 정답은 B. 눈썰매를 탈 때는 질서와 순서를 잘 지키는 것이 안전의 첫걸음이에요. A처럼 신호를 무시하고 먼저 출발하면 앞사람과 충돌해서 둘 다 크게 넘어질 수 있어요. 반대로 B처럼 안전요원의 신호에 맞춰 출발하면 안전한 거리를 유지하며 즐겁게 썰매를 탈 수 있죠. 썰매를 끌고 다시 올라가려는 아이들, 올라가는 길이 따로 있지만 가까운 경사로로 올라가 볼까 고민되네요. 이럴 땐 어떤 선택이 맞을까요? A. 지정된 통로를 따라 올라간다. B. 가까운 경사면을 가로질러 올라간다. 정답은 A. 올라가는 길과 내려오는 길은 꼭 구분해서 움직여야 해요. 경사면을 가로질러 오르면 내려오던 썰매와 부딪혀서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답니다. 지정된 통로를 따라 올라가면 다치지 않고 안전하게 썰매를 탈 수 있어요. 충돌을 막는 가장 기본적인 약속이니 잊지 말도록 해요. 이번엔 스키장으로 가볼까요? 스키장엔 초급자 코스와 중급자 코스가 있죠. 나는 아직 초보인데 중급자 코스로 가자는 친구의 말에 고민이 돼요. 이럴 땐 어떤 선택이 맞을까요? A. 무리해서 중급자 코스를 따라간다. B. 초급자 코스에서 먼저 충분히 연습한다. 정답은 B. 코스를 선택할 때는 항상 내 실력에 맞춰야 해요. 무리해서 어려운 코스를 타다 넘어졌을 때 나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들도 부딪혀 크게 다칠 수 있어요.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노는 친구들의 얼굴이 빨갛게 얼어버렸어요. 어떻게 해야 할까요? A. 그냥 참고 계속 논다. B. 실내로 들어가 휴식 시간을 갖는다.
정답은 B. 추운 곳에서 오래 놀게 되면 체온이 떨어져 심각하면 저체온증으로 이어질 수 있어요. 더 즐겁게 놀기 위해선 꼭 중간중간 휴식 시간을 가져야 해요. 오늘 배운 내용을 함께 정리해 볼까요? 첫째, 썰매를 탈 때는 신호를 지키고 안전거리를 유지해요. 둘째, 다시 올라갈 땐 지정된 통로로 올라가요. 셋째, 스키나 썰매는 내 실력에 맞는 코스를 선택하고 리프트를 탈 땐 장난치지 않아요. 넷째, 놀이 중간에 따뜻한 곳에서 충분한 휴식 시간을 가지면서 놀아요. 그럼 여러분, 우리 모두 안전수칙 기억하고 눈썰매 신나게 즐깁시다. 안녕!